자, 우리 특강 탐구 문제 일 번부터 한번 가볼게요. 자, 우리 학교 오 학년 학생은 모두 백구십 명 동그라미. 자, 그런데 남학생 수가 여학생 수의 두 배에서 오십이 명을 뺀 것 같다. 오십삼 명. 자, 남자하고 여자를 선생님이 이렇게 한번 써볼게. 근데 여학생 수를 선생님이 A라고 할게. 알겠냐? 그러면 남학생 수는 어떻게 구하냐면 여학생의 몇 배? 두 배. 그러니까 여학생의 두 배에서 몇 명? 오십삼 명을 뺀 것과 같아, 안 같아? 자, 그 다음에 남자하고 여자를 더하면 백구십 명 나와야죠? 자, 얘들아, 요거 몇 A예요? 이 에이하고 A니까 삼 에이 되고요. 맞죠? 빼기 오십삼은 얼마? 자, 이항 합시다. 이항 하면 플러스 오십삼 되지? 자, 삼 에이는 자, 오십삼 더하면 얼마? 이백사십. 자, 삼으로 나누면 팔십일 대 안 돼. 자, 근데 A, 팔십일이 답이 아니지? 왜냐면 A는 여학생이니까. 그러니까 남학생을 구하려면 여기다가 팔십일 구해서 요거 계산하면 나오죠? 자, 요거 한번 해볼게요. 한빈이 이해됐어? 응? 자, 일 번 답 백구 명. 자, 이 번 가보겠습니다. 자, 나, 아버지, 어머니의 몸무게를 모두 더하면 백육십구 동그라미. 자, 아빠의 몸무게는 내 몸무게의 두 배보다 이 킬로그램 무겁고. 자, 그러면 선생님 이렇게 할게. 야, 얘기하지 마. 자, 일단 내 몸무게를 뭐라고 놓을까? 그러니까 아버지의 몸무게는 내 몸무게의 두 배보다 이 킬로그램 무겁지. 맞죠? 엄마의 몸무게는 아빠보다 이십오 가볍지. 그러니까 엄마는, 봐봐, 엄마는 아빠에서 얼마 빼면 돼? 이십오 빼면 된다고. 그러면 이 에이 더하기 이에서 이십오 빼면 너희들 어떻게 돼? 이 에이 빼기 이십삼 돼, 안 돼?
칠십구 다 구했지? 그럼 이거 싹 다 더해보면 A가 몇 개 있어요? 두 개, 두 개, 한 개니까 오 에이지. 오 에이. 그 다음에 숫자는 이하고 마이너스 이십삼이니까 빼기 이십일 돼 안 돼요? 이해되지? 이 빼기 이십삼 얼마? 마이너스 이십일 맞지? 자, 요게 얼마 돼야 돼요? 백육십구. 자, 요거 이항 합시다. 그러면 오 에이는 자, 이십일 더해야 되니까 백, 백구십인가? 그럼 A 나와 안 나와? 그럼 나 나왔으니까 엄마도 구할 수 있죠? 자, 요거 한번 식 세우고 해보세요. 자, 얘기하지 마. 자, 답은 오십삼 킬로그램야. 엄마 오십삼 킬로그램. 아, 보세요. 자, 삼각형 기역, 니은, 디귿에서 선생님 삼각형 한번 그려볼게. 기역, 니은, 디귿. 오케이? 자, 근데 기역은 니은의 두 배보다 오, 오 작고. 그럼 선생님이 니은을 A라고 할게. 알겠어? 그 기역은 니은의 몇 배?
네.
오도 작고, 맞지? 디귿은 니은의 몇 배? 자, 봐봐. 니, 디귿은 니은의 일 점 오 배니까 일 점 오 에이지. 그거보다 오 커, 안 커? 자, 요거 이제 세 개를 더 할 건데, 자, 얘들아, A 더하기 이 에이 더하기 일 점 오 에이 하면 여기까지가 삼 에이니까 맞지? 사 점 오 에이. 그 다음에 마이너스 오하고 오는 더하면 없어져 안 없어져? 이게 몇 도 돼야 돼? 삼각형 내각의 합은 백팔십. 얘들아, 사십, 아, 사 점 오 도는 이분의 구 아니야? 자, 그러면 방정식 성질에 근거해서 양쪽에 똑같이 얼마 곱해줄까? 구분의 구분의 이 똑같이 곱해도 되지? 얘들아, 왼쪽 상관이 이렇게 곱해서 이 없어지지. 왼쪽에 뭐만 나와? A만.
이십 곱하기 사십. A 몇 도? 이것도 구할 수 있어 없어? 보세요. 그냥 천천히. 자, A, 얘들아 A가 몇 도였어? 사십 도지? 요거 한 번만 계산해 줄게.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건 일 점 오 에이 더하기 오지. 야, 일 점 오는 몇 분의 몇이야? 거기다가 사십 곱하고 오 더하는 거지. 약분하면 육십이니까 육십오 도. 조용. 선생님이 지금 전부 다 중일, 중이 꼴로 풀고 있는 거야. 이거 방정식으로. 자, 우리 아파트 단지 세대수는, 세대수가 뭔지 알지? 몇 가구 사는지. 몇 가구. 이, 니네 집이 한 가구야.
아니 근데 우리
알겠어?
아, 그니까 이거
자, 우리 아파트 단지 세대수는 길 건너 단지 세대수. 자, 여기 이렇게 그려볼게. 자, 우리 여기는 건너편. 건너편 세대수보다, 자, 세대, 건너편 세대수를 A라고 할게. 근데 우리 세대수는 거기에 오분의 삼 배보다 이십육 세대 더 많아, 안 많아? 다시 건너편은 A지. 거기에 몇 배? 삼 배. 그거보다 이십육 세대 더 많지. 우리 아파트 단지 세대수가 얼마래? 백팔십이래. 자, 요거 이항합시다. 오분의 삼 에이는 이십육 빼야지.
백오십육 대 안 돼? 왜요? 아니지. <laughs> 말 똑바로 임마. 어? 자, 둘 다 똑같이 삼분의 일 곱해도 상관없지? 왜? 이거 없애려고 하는 거야. 그럼 왼쪽 A지. 그리고 이거 약분하면 오십이지. 곱하면 얼마냐? 이백육십. 그래서 건너편은 몇 세대? 네. 자, 요거 체크. 주인 호준이 목소리야. 사 번 됐죠? 자, 봅시다. 미술 시간에 가지고 온 색종이를 세워봤는데 나는 내 짝의 두 배. 내 앞에 앉는 친구. 자, 이거 봐봐. 여기 이제 진호가 있어. 진호. 진호가 있고 여기 짝이고 또 진호 앞에도 있어. 자, 근데 나는 자, 이거 진호라고 한번 해볼게. 자, 내 짝. 내 짝이 색종 A개. A개 가져왔는데 진호는 몇 배를 가져왔어?
네.
두 배. 그리고 내 앞에 앉은 친구는 나의 몇 배보다? 얘들아, 나의 세 배면 이에이의 세 배니까 육 에이지. 즉 육 에이보다 이십일 장 적게 가지고 왔죠. 자, 그리고 얘네 세 개를 다 합쳤더니 백십사. 자, 한번 더 해볼게. 이 에이 더하기 A죠. 자, 얘들아, 육 에이, 이 에이, A. A가 총 몇 개야 그러면? 여섯 개, 두 개, 한 개니까 아홉 개죠? 구 에이 빼기 이십일이 얼마? 백십사. 자, 마이너스 이십일 이항하면 플러스 이십일 되죠? 그러면 구 에이는 백삼십오죠? A 나와 안 나와? 어. 그리고 이게 답이 아니야. 내가 가져온 거는 거기다 두 배 해줘야지. 자, 이거 풀어보세요. 자, 식 세우고 식 정확하게 한번 세워봐.
자, 봅시다. 가나다가 있죠? 아, 아. 자, 가는, 자, 나를 A라고 놓을게. 나의 몇 배? 두 배보다 삼 크고, 나는, 아, 가부터 하는 게 낫겠다. 다를 A라고 할게. 그러면 다의 몇 배? 사분의 삼 배보다 오 커 안 커? 맞지? 그리고 가는 요 나의 몇 배? 두 배. 다시 여기다 쓸게. 나의 몇 배? 두 배보다 삼 크지? 자, A, 무슨 법칙? 분배 법칙. 여기 다시 써줄게. 애들 예를 들어서 여기도 오를 곱했어. 오에이, 오비. 알겠어요? 그럼 이것도 얘들아 이하고 사분의 삼 에이 곱하면 어떻게 돼? 요거 약분되면 이분의 삼 에이지? 그 다음 이하고 오 곱하면 얼마? 십이지? 거기다 삼까지 더하면 십삼 나오죠. 그리고 사분의 삼 에이 더하고 오, 여긴 A. 다 찾았어? 안 찾았어? 그리고 세수의 합이 얼마래?
네.
이백이래. 맞지? 네. 물론 여러 가지 방법으로 구할 수 있는데 어 그냥 이렇게 해줘. 자, A가 몇 개 있어? 이분의 삼 개. 여기는 사분의 삼 개. 여기는 몇 개 있는 거야? 한 개 있지? 맞아 안 맞아? 그러면 이분의 삼, 사분의 삼, 일을 다 더해야 돼, 안 더해야 돼? 그 다음 숫자는 뭐 있어? 그러면 십팔이지. 이항하면 빼기 얼마 되냐? 이, 백팔십이 돼, 안 돼? 자, 요거 일단 이거 계산할 수 있겠죠? 여기서부터 한번 해봐.
근데 이거 더하면 얼마? 이거 사분의 육, 사분의 삼, 일은 사분의 사지. 합치면 사분의 얼마? 삼의 백팔십이죠? 분배대 뭐 곱하면 돼? 십삼분의, 여기도 십삼분의, 이거 나눠지지? 일, 십사 되네. 맞지? 여기 이거 싹 다 없어지고. 그러면 A는 십사 곱하기 사지? 십육이야? 나머지도 다 구할 수 있죠? 어. 뭐 틀렸어? 조금 잘렸지? 또 나? 자, 칠 번 볼게요. 니은, 리을, 디귿. 기역, 리을, 니은의 배. 얘들아 봐봐. 여기 있지? 여기가 여기에 몇 배? 근데 기역, 리을, 니은. 여기가 몇 배? 확대해서 할게. 보이지? 자, 얘들아 여기를 A라고 하면 여기가 두 배니까 이에이지. A를 구하래. 그리고 이거 싹 다 더하면 몇 도 돼야 돼?
백팔십오.
그럼 A가 몇 개야?
이.
십오 더하기 십육은 이렇게 돼, 안 돼? 이 상태에서 삼 나눠서 시작하자. 삼 나누면 얼마?
이.
삼 나누면 삼 나누면 육십.
일.
맞지? 그 다음에 이항시켜버려. 됐죠? 이렇게.
어? 네, 오늘 진우 선생님하고 진우 집에서 진우 집에서 먹자. 팔 번. 아까 서준이가 그 큐브 수학에서 물어봤던 거 비슷한 거네. 자, 둘레가 사십. 가로의 길이가 세로의 길이보다 배보다. 자, 선생님이 세로를 A라고 할게. 가로의 길이는 세로의 길이의 몇 배? 세 배보다 십육 짧지?
네.
빼기 십육. 맞아, 안 맞아? 얘들아, 둘레는 얘네 둘이 더한 다음에 두 배 해주면 되지?
네.
이것도 두 개, 이것도 두 개니까, 맞지? 이거 두 개 더하면 몇 A야? 거기다 이제 곱하기 얼마 해줘? 이게 사십 대지. 자, 이로 나눠 얼마? 이항합시다. 사 에이는 삼십육, A는 A가 구니까 여기 가로의 길이 구할 수 있죠?
네.
자, 빠, 그만. 있다, 있다. 화장실? 야. <laughs> 자, 자, 구 번 봐봐. 자, 여기 애들아, 대중소 건전지가 있지. 자, 대짜리 건전지는 한 개 사면 소짜리 건전지 두 개 준대. 대짜리 크기하고 중간 크기의 건전지를 샀는데 건전지가 모두 몇 개 됐어? 대 크기는 중 크기 건전지의 삼분의 일 배만큼 샀다.
뭔 소린지 잘 모르겠지? 자, 얘들아 봐봐. 일단 어 얘들아, 대크기 건전지는 중크기 건전지 몇 분의 몇? 오랜만에 이거 한번 써볼까?
어, 오랜만이다. 하이.
얘들아, 얘들아, 삼 에이 사
네.
다시 에이
이.
선생님 중을 삼 에이 샀으면 얘는 당연히 얼마? 맞아 맞아.
바로.
근데 대짜리를 A개 사면 소짜리 얼마 몇 개 줘?
예.
이 에이 주지? 총 요걸 다 몇 대 이야?
예.
그러니까 칠십?
예.
칠십이면 A가 십이지.
예.
대짜리는 세 개. 그러면 얘는 이십사 개지.
예.
이십사 개 되겠다. 자, 앉아. 자, 주어, 주목. 자, 십 번 풀게요. 자, 주목. 자, 새로 초등학교가 생겨서 A 학교에서 이백 명에서 이백십 명 사이 어린이가 새로 상, 이게 A 학교가 있어. 학교가 있는데, 자, 이렇게, 이렇게, 여기 좋은 학교야. 선생님도 계시고. 자, 뭘 왔어? 전학. 여긴 이제 새로운 학교인 거 new라고 써놓고. 자, 근데 A 학교에서 전학 온 어린이는 B 학교에서 전학 온 어린이의 어, B에서도 왔나 보네.
몇 배야? 맞지? 그리고 C 학교도 있지. C 학교에서 전학 온 아이니, 어린이는 B 학교에서 전학 온 어린이 몇 배?
일,
어, 자, 그러면 선생님이 이렇게 할게요. B 학교에서 전학 온 요걸 몇 명? 그러면 C 학교는 B 학교에서 온 거에 몇 배? 얘들아, 이거 가분수로 바꾸면 이분의 이분의 오에이 돼, 안 돼? 그리고 봐봐. A 학교에서 전학 온 A는 B 학교의 몇 배? 삼분의?
사,
요거 삼분의 사 에이 돼야 돼, 안 돼야 돼? 여기 삼분의 사 에이, 여기는 A, 여기는 이분의 오 에이지? 자, 이때 새로 생긴 초등학교 학생 수는 모두 몇 명이겠는가? 이해돼, 안 돼? 근데 얘들아 잘 봐봐. 맞지?
네,
그 삼분의 사 에이가 A에게서 십 명 사이지.
네,
너희들 어, 이렇게 잘 봐봐. 자, 왼쪽 위를 잘 봐. 선생님이. 너희들 삼분의 사 에이가 이백에서 어디 사이?
이백십,
그러면 대충 얼마 되면 한 요 정도에 가까워져?
이백오,
A가 얼마 되면 돼? 한, 어, 어느 정도 되면 이백십이. 자, 얘들아, A가 백오십이라고 해봐. 해봐. 자, 그럼 보세요. A가 몇 명이면? 그러면 이게 몇 명 돼? 이백 명이지. 맞아, 안 맞아? 근데 너희들 A가 백오십일이면 말이 되니? A가 백오십 떨어져. 영수가 백오십, 그 다음에 A가 또 가능한 게 뭐야? 백오십삼, 삼십 커지면 돼. 또 가능한 거?
백오십,
그 다음에 A는 백오십, 백오십구 한번 넣어볼래? 백오십구.
안 되는,
백오십구 여기다.
네. A의 후보는 몇 개예요?
예.
자, 여기 하나, 둘, 세 개지.
예.
맞아, 안 맞아? 자, 그 다음, 뭐, 시작해본 얘가 이것이.
네.
백오십삼이면 가능이 아니야. 신경 같은 거 많이 A는 떨어져 나. 여기 짝수 있고.
백오십육.
그럼 일단 A에다가 백오십, 백오십육도 넣으면 나오지. 백오십육도 한번 넣어볼래? 이백십 넘냐? 네? 아, 근데 얘들아, 이백팔이면 이백을 포함하는 게 아니지.
네.
백오십? 백오십육, 여기다 백오십육, 백오십, A, B, C. 해봐.